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2017년 조이 보토는 잭 코자트에게 올스타가 되면 당나귀를 사주겠다고 합니다. 당나귀를 가지고 싶어하는 코자트에게 동기부여를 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코자트는 올스타가 됐고 보토는 당나귀를 선물합니다. 시즌 후 FA가 된 코자트는 에인절스의 소소한 먹튀가 됩니다. 코레아는 미네소타 시절 아라에스에게 타격왕이 되면 명품 가방을 주겠다고 합니다. 아라에스는 정말로 타격왕이 됐고 저지는 트리플 크라운이 무산됩니다. 2022년 5월 린도어는 맥닐에게 타격왕이 되면 차를 선물하겠다고 합니다. 맥닐은 프리먼을 1, 2, 3모 차이로 꺾고 정말로 타격왕이 됩니다. 메츠 선수가 타격왕이 된 건 호세 레이에스에 이어 두 번째였습니다. 린도어는 맥닐에게 포드 브롱코를 사줍니다. 이는 화해 선물이기도 했습니다. 둘은 1년 전 경기 도중 크게 싸웠고 린도어는 싸운 이유에 대해 더그아웃에 나타난 게 쥐였는지 라쿤이었는지를 두고 말다툼을 한 거라고 둘러댑니다. 하지만 뉴욕 포스트의 보도에 따르면 린도어와 맥닐은 올 시즌 도중 더 크게 충돌합니다. 6월 20일 필리스 원정에서 패한 메츠는 7연패 늪에 빠집니다. 이 경기에서 린도어는 맥닐의 플레이를 강하게 질책했고 맥닐이 대응하면서 둘은 몸싸움 직전까지 갑니다. 더블 플레이 듀오이기 때문에 더 친해야 하는 둘이 불편한 관계인 메츠는 얼마 전 시미언을 데려왔고 맥닐은 외야로 나가게 됐습니다. 맥닐은 트레이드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린도어와 소토의 관계입니다. 소토가 FA 시장에 나오고 메츠가 영입전에 뛰어들자 린도어는 공개적으로 소토 영입을 촉구합니다. 하지만 소토가 그런 대우를 받을 줄은 린도어는 몰랐을 겁니다. 3년의 시간 차이가 난다고 하지만 소토의 7억 6,500만 달러는 린도어의 3억 4,100만 달러보다 4억 2,400만 달러가 많고 린도어가 10년 계약인 반면 소토는 15년 계약입니다. 린도어는 15팀 거부권인 반면 소토는 정구단 거부권을 받았고 린도어가 없는 opt-out이 소토에게는 있습니다. 린도어는 5천만 달러의 defer가 있지만 소토는 defer가 없고 린도어는 MVP를 하면 인센티브가 5만 달러인 반면 소토는 100만 달러였습니다. 소토는 럭셔리 스위트 및 프리미엄 티켓 4장을 받는 반면 린도어가 받은 건 우선 구매권이었습니다. 린도어는 소토가 최고의 계약을 맺고 들어올 줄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차이가 날 줄은 몰랐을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둘의 성격 차이입니다. 뉴욕 포스트와 인터뷰를 한 익명의 관계자는 소토는 매우 사무적이다. 철저하게 비즈니스라고 생각한다. 소토는 훈련에만 집중하고 승리하는 것만 생각한다. 패션이나 다른 것들에는 관심이 전혀 없다. 하지만 린도어는 그런 것들에 관심이 많다. 둘은 완전히 다르다 라고 합니다.
클리브랜드에 있었을 때부터 린도어는 명품을 즐기고 파티에 참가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반면 호세 라미레스는 호텔 밖을 나가는 걸 싫어했습니다. 린도어는 라미레스를 위해 마리오 카트 게임을 같이 했고 둘은 헤어지기 전까지 동료 이상의 각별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주로 린도어가 이끌면 라미레스가 따랐기 때문에 서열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소토가 입단하기 전까지 메츠는 린도어가 리더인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린도어가 만든 클럽하우스 문화에 소토가 따르기를 거부하면서 린도어의 리더십은 무너진 것으로 보입니다. 소토는 시즌 초반 인터뷰에서 지난해는 저지가 뒤에 있었기 때문에 투수들이 나를 상대해줬지만 지금은 저지가 없기 때문에 힘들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토가 인터뷰할 당시는 알론소가 don't miss 모드로 활약할 때였습니다. 소토는 다시 8월 인터뷰에서 마르테는 이 팀의 리더이며 진짜 캡틴이라고 생각한다. 그는 모두를 하나로 모으고 있고 우리에게 에너지를 불어넣는다. 마르테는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앞장서서 팀을 이끈다고 합니다. 마르테를 칭찬한 건 이상할 게 없었지만 메츠의 리더가 린도어가 아니라고 라는 반응이 나올 만한 인터뷰였습니다. 소토는 샌디에고에 있었을 때도 마차도와 지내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마차도가 심판에게 그만 항의하라며 경기 중 큰 화를 냈던 타티스는 마차도의 리더십에 대해 어떠한 인터뷰도 하지 않은 반면 소토는 마차도가 만든 클럽하우스 문화가 불편했다는 저격을 합니다. 그런 소토가 양키스에서 잘 지냈던 건 저지를 확실하게 자기보다 위에 있는 존재로 인정했으며 마차도나 린도어가 만든 시끌벅적한 히스패닉 분위기보다는 저지가 만든 차분하고 조용한 미국식 분위기가 더 맞았던 걸로 보입니다. 메츠는 다저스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돈을 쓰고도 PS 진출에 실패하지만 소토의 잘못은 아니었습니다. 소토는 이기면 PS에 갈 수 있었던 시즌 최종전에서 부진했지만 마지막 98경기에서 OPS 999를 기록했고 43홈런 105타점을 기록했습니다. 43홈런은 커리어 하이였고 출루율 내셔널리그 1위와 볼넷 메이저리그 1위, 심지어 도루 리그 1위를 합니다. 메츠가 가을 야구를 가지 못한 건 시즌 전 선발 투수를 대충 구하고 마감 시한 때 보강한 불펜이 죄다 실패한 스턴스 단장 탓이었습니다. 하지만 샌디에고에 이어 메츠에서도 기존 리더와 충돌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건 소토에게 너무 많이 쏟아부어 효율적인 구성을 하지 못한다는 것 외에도 벌써 두 번째 팀에서 클럽하우스 불화설이 등장했기 때문에 과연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선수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소토가 마르테를 칭찬한 인터뷰는 8월 28일에 공개됐고 그 전까지 신시내티의 4경기 반이 앞서 PS 진출 확률이 95%였던 메츠는 이후 NL에서 콜로라도 다음으로 나쁜 11승 18패에 그침으로써 PS 진출 확률이 4%였던 신시내티에게 마지막 티켓을 내주게 됩니다.
비가 온 다음에 땅이 굳는다고 소토와 린도어의 관계 그리고 메츠의 분위기는 이런 우여곡절을 거쳐 내년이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방향으로 진행되지 않는다면 메츠의 투자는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